한국이 출생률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아버지 육아휴직을 확대 추진합니다. 뉴스위크는 대통령 직속기구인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를 인용해 한국 정부가 아버지 육아휴직을 대폭 늘리는 방안에 대해 추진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위원회에 따르면 2030년까지 8세 이하 자녀를 둔 아버지의 70%가 육아휴직을 사용하는 것이 목표라고 설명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는 2022년 어머니들의 육아휴직 사용 비율과 동일한 수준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최근 전 세계를 뒤흔들어 놓은 K-팝 신곡이 있죠. 바로 블랙핑크 로제와 세계적인 팝스타 브루노 마스가 함께한 APT인데요. APT의 인기에 힘입어 아파트라는 단어가 영어 사전에 등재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제기됐습니다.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최근 한국어 단어들이 영어 사전에 대거 추가된 가운데 아파트 또한 영어 사전에 등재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러면서 블랙핑크의 멤버 로제와 미국의 싱어송라이터 브루노 마스가 부른 APT가 중독성 강한 후렴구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고 설명했는데요. 사우스차이나 모닝포스트는 APT의 가장 큰 매력이 한국어와 영어, 서양 대중음악과 한국의 술자리 구호가 합쳐진 것이라며 다국어주의의 승리라고 소개했습니다. 또한 20세기 후반부터 시작된 한류 열풍을 통해 지난 20년간 옥스퍼드 영어 사전에는 한국어 관련 어휘가 대거 추가됐으며 2016년에는 한국애를 뜻하는 접두사 K가 포함됐다는 사실도 함께 전했습니다.